반짝이는 너의 보석이 아름다운 빛으로 피어나 온 세상 꿈을 가득히 담아 내일을 함께 약속해.
성하야!
명중이다. <laughs> 내 총알의 맛이 어떠냐? 약오르지?
내 총알?
내가 일미에게 시켜서 쐈으니 내가 쏜 거랑 마찬가지지. 믿음직스러운 일미야. <laughs> 정말 연고씨를 늘려줘야 하나?
그런 억지가...
휴, 겨우 맞췄네. 이게 맞히기 어려운 게 단점이라니까. 그래도 이제 잔소리는 좀 안 듣겠다. 모두 구명조끼를 입고 있으니까 다치진 않을 거야. 너흰 모두 강 위에서 쉬고 있어줘. 아, 도와주세요! 아, 난 수영을 못해! 아, 무서워! 무섭다고!
성하야, 괜찮아?
아, 도훈아, 도와줘!
걱정 마! 성하야, 버둥거리지 않아도 돼! 구명조끼가 있어서 가라앉지 않아! 가만히 있으면 내가 구해주러 갈 테니까!
난 물이 무서운걸.
겁먹지 마! 내가 있잖아! 내가 절대로 널 다치게 하지 않을게!
도훈아, 놔줘! 정말 몸에 힘을 빼도 물 위에 떠 있잖아.
거봐, 내가 뭐랬어. 내 말이 맞지? 너 생각보다 좀 무겁구나. 이게 다 무슨 일이람?
그러게, 엄청 놀랐어.
보트가 곧 우리를 구하러 올 거야. 잠시 쉬어.
어라? 보트에서 연기가 나고 있는데?
뭐라고?
저 보트가 고장났나 봐.
하필 이럴 때.
아유, 보트가 갑자기 왜 이러지? 갑자기 시동이 꺼지다니 이유를 알 수가 없네. 어디가 고장난 거야? 아, 다행히 저 아이들은 무사히 땅콩 보트에서 기다리는군. 어서 고치고 데리러 가야겠다. 얘들아! 조금만 기다리렴!
아, 선생님이 우리를 발견하셨어. 네, 알겠어요.
다행이다. 금방 우릴 도와주러 오실 거야. 그런데 말이야, 이상하지 않아? 이렇게 튼튼해 보이는 줄이 끊어지다니.
그건 그래.
이 줄 끝을 좀 봐. 이건 낡아서 끊어진 게 아니라 뭔가가 끊어낸 것 같지 않아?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까 보트를 타면서 이상한 기분이 들었어.
이상한 기분?
하하, 신난다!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아, 재밌어.
어? 방금 뭐였지? 자, 우리도 어서 서둘러 가도록 하자. 내가 분명 뭔가를 본 것 같아. 그게 뭔지 모르겠지만 어쩌면 이 줄이 끊어진 이유가 될 수도 있어.
아무것도 못 봤는데. 아니겠지. 혹시 이것도 미호의 짓인가? 아무런 기운도 못 느꼈는데. 게다가 미호였으면 벌써 나타났을 텐데. 아니면 다른 꿍꿍이가 있는 걸까? 절대로 방심하면 안 되겠어. 그 어떤 계략을 꾸미더라도 순순히 포기하진 않겠어. 내 보석의 힘으로 이겨낼 거야. 그리고 도훈이도 지켜줘야지.
성하야, 무슨 생각해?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그나저나 네로가 저기 있어서 서로 돕지도 못하겠네. 혹시 나와 네로를 떼어놓기 위해서?
성하야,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벌써 네로에게 무슨 일 생긴 건 아니겠지? 네로야, 제발 무사히 있어줘.